so hi my name is josh mosquera i am the game director for reaper of souls uh, my name is david adams i'm the lead level designer for uh, diablo 3 reaper of souls <laughs> stay calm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어, 데이빗 아담스라고 하고요. 수석 게임 어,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또한, 디아블로3 영혼을 거두는 자 같은 경우는 게임스컴이나 뭐, 블리스컴 뭐, 지스타 같은 행사에서 이미 시연도 <laughs> 많이 있었고요. 또, 클로즈베타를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이 영상 콘텐츠도 많이 올려서 아무래도 이제 게임이 발매되기도 전에 이미 좀 디아블로3 영혼을 거두는 자를 다 플레이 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니까 다 공개한 것 같은데 사실은 두 명이 뭔가 엄청난 것이 숨겨져 있을 거야 싶기도 좀 한데 진짜로 아직 공개하지 않은 엄청난 무언가가 있는 거 맞죠? Uh, so we have done a lot of p r e s e n t 네, 어 많은 발표들이 있었고 많은 기능들이 소개가 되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다들 대부분의 내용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어, 간단하게 약간 그 내용 중에서 빠져 있었을 것 같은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어 풀스 오브 리플렉션이라고 해서 제가 번역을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어 특정 어, 재단 같은 그런 풀이 있다고 합니다. 그, 그 풀을 클릭해서 아이템 획득하게 되면은 어이 버프가 걸려 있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추가 경험치가 들어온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이 경험치는 없어질 수 있는 방법이 딱한 가지인데 죽어야만 버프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죽지 않으면 버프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경험치를 얻는데 좀더 많은 도움이 될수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s we call a anti death bonus. 디아블로 3영혼을 거두는 자가 발매될 때가 다가오니까 디아블로 3 바닐라가 공개됐을 때 저를 무척 괴롭혔던 에러 37 메시지가 생각납니다. 그야말로 지옥 같은 경험이었는데요. 이번에 디아블로 3 영원을 거두는 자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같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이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계신 게 있나요? Um, yes, yes. First of all, we deleted error 37. Uh... 네, 일단은 yeah, was, 여러분이 그렇게 싫어하시는 uh, 에러 37을 uh, 삭제되었다고 네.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laughs> 물론 이건 <이거> 농담이고요. <laughs> 어, 이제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어, 본인들도 개발자로서 굉장히 힘들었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다시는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술적인 부분에서 많은 보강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서버가 수용할 수 있는 한도를 올리거나 뭐 대역폭을 완화하거나 뭐 인프라를 좀더 구축하는 등 어, 다양한 보강이 있었고요. 또한 우리가 베타 테스트를 굉장히 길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막기 위한 시도였다고 얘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또한 어, 디아블로3가 출시될 때 문제는 이제 5월 15일 날 모두가 같은 시간에 동시에 게임을 접속하려고 시도했던 점이 문제였다고 생각한다고 얘기해주셨는데요. 를 이제 이번 어, 영혼을 거두는 자 같은 경우는 이미 로그인된 상태에서 시작 버튼만 누르면 바로 영혼을 거두는 자를 플레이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같은 로그인을 한꺼번에 해서 생기는 문제, 에러시 37과 같은 문제는 생기지 않을 거라고 We can 자꾸 얘기를 꺼내서 죄송하지만 에러 37 문제가 이렇게 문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 에러 37 문제가 발생하는 동안에 업적을 달성을 하면 그 업적은 달성하지 않은 상태로 나오는 오류가 있었는데 이게 전혀 고쳐지지가 않더라고요. 그 후에도 패치가 몇번 나왔는데 여전히 수, 수정이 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디아블로 3 영혼을 거두는 자에서 이 업적 오류가 좀 해결될 수 있는지 궁금해요. 아... 디아블로 3 오리지널 런칭할 때 생겼던 많은 문제들은 우리에게 있어도 굉장히 큰 고통이었고 힘든 시간이었다고 얘기해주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런칭 때는 어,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많은 보완을 하셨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25일 날 <laughs> 영웅을 거두는자가 출시될 때는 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임페리우스 날개를 주실 거라고 공식적으로 말, 발표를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받게 되는지 어떤 사람이 받게 되는지 좀 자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일단 확정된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은 디아블로 3를 예약 구매하신 모든 고객분들은 용기의 날개, 그러니까 임페리우스의 날개인 용기의 날개를 모두 다 갖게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거기까지는 현재 결정된 상황이고, 추후에 증정 어, 방식에 대해서 좀더 논의가 있으면 후에 결정될 것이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디아블로 3 영혼을 거두는 자에서 그 난이도, 게임 난이도가 보, 원래는 보통 악몽, 지옥, 불지옥 이렇게 있었는데 보통 어려움, 전문가, 달인, 고행 그렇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두 가지 난이도 구분의 그 다른 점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변경을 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계속 가장 큰 차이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더 이상은 계속해서 같은 난이도에 묶일 필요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이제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본인이 얼마나 큰 도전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자롭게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게 바뀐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난이도가 난이도를 예전보다 좀더 어려운 난이도를 선택하면은 단순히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에 따라서 보상도 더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너무 게임이 어렵다고 생각했을때 난이도를 좀 낮추고 좀더 적은 보상을 얻는 방식도 가능해졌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시스템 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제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고행 난이도로 어, 게임을 도전하는 것도 가능해졌다라고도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서버 운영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요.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영혼을 거두는 자를 사면 좋겠지만, 뭐, 아직 조금 미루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렇게 디아블로 3 오리지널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디아블로 3 영혼을 거두는 자를 갖고 계신 친구와 같이 뭐 플레이를, 파티 플레이를 하고 싶다든지, 뭐 그럴 경우에 같이 게임을 할수 있나, 뭐 그런 게 궁금해. 요 네, 함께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물론 이제 어, 영혼을 거두는 자를 가지고 있지 않은 그 플레이어가 같이 있기 때문에 어, 모음 모드라든지 아니면 오막 같은 경우에는 공개가 되지, 같이 플레이할 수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적용되는 패치 2.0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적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충분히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으실 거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새롭게 추가된 그 직업인 성전사를 처음에 플레이 해봤을 때 이제 방어력도 높고 공격력도 굉장히 셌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핵앤 슬래시의 재미를 충분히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패치, 패치를 몇번 거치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방어력은 높은데 좀 공격력은 좀 전반적으로 줄어드는 상태라서 이제 몬스터를 막 이렇게 쓸어버린다거나 하는 그런 손맛은 좀 줄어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특히나 정예 몬스터랑 전투를 할 때는 전투 시간이 예전보다 훨씬 길어져서 좀 지루한 감도 들고요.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정식 서비스 이후에 어떤 이런 밸런스 패치를 해도 될 텐데 굳이 이제 클로즈 베타인 단계에서 이제 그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어 일단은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최대한 많은 피드백을 받는 것이 목표이고. 어, 그를 통해서 3월 15일 날 실제 게임이 발매되었을 때 성전사가 최대한 밸런스가 맞춰지고 또 멋진 캐릭터라는 느낌을 플레이어들에게 주기 위한 노력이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베타 테스트의 매력 중의 하나가 이제 밸런싱을 하면서 캐릭터가 굉장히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뭐 이런 부분을 경험할 수 있는 부분도 베타 테스트의 매력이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이런 시도를 하는 이유가 이런 시도를 할 때마다 새로운 피드백을 얻어서 좀더 밸런싱을 맞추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또한 이제 또 추가로 이제 게임이 출시가 되었을 때 물론 사람들이 성전사를 플레이하는 것도 원하지만 다른 다른 캐릭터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성전사만큼 강력하다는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밸런싱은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디아블로 3 영원을 거두는 자의 이제 불지옥 반지 퀘스트가 나오는데요. 거기 이제 게나 이제 디아블로 2에서도 나왔던지 우버 디아블로가 다시 나온다고 해서 굉장히 반가웠어요. 그래서 이 우버 디아블로를 디아블로 3 영혼을 거둔자의 추가하면서 이제 디아블로 2에 나왔던 우버 디아블로에서 좀 참고한 부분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두 분이 예전에 디아블로 2를 플레이하시면서 우버 디아블로와 이제 조던링에 관해서뭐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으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t's something that we wanted to do um, for the original. 어 일단은 우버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버 디아블로와 불자반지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때 사실 넣고 싶었던 컨텐츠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 넣, 넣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영혼을 거두는 자에 넣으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다고 얘기를 하셨고요. 하셨, 또 이제 디아블로 2의 영향, 영향을 받은 것도 맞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좀 악몽이라고 생각되는 기억이 있다고 얘기 해주셨는데요. 엔쥬리오와 메스라는 분과 같은 개발자들과 테스트를 하면서 거의 다 잡았던 오버디아블로에게 죽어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고 이 악몽에 가까운 기억으로 남아있다고 개인적인 그런 사연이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d <laughs> 2네 네, 습니다 디아블로3 영혼을 거두는 자 소장판을 구매하면 하스스톤 카드팩을 3개를 받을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마나 코스트가 얼마나 되고 어떤 능력을 지닌 하수인 카드인지 좀 살짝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디아블로3 영혼을 거두는 자가 출시되면서 함께 하스스톤 카드팩도 곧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건지도 좀 알고 싶어요 그 카드팩인가요? 아니면 카드인가요? 팩이라고 홈페이지에는 카드팩이라고 적혀있어서 그것도 궁금해요 카드인지 카드팩인지 재밌는 소문이네요 사실 내부적으로 하스스톤을 작업하고 있지만 그 디아블로 가르는 데는 콘텐츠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도 아마 이건 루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재밌는 루머라고 말씀해 주세요. 디아블로 3 플레이하는 정말 많은 분들이 PVP가 새롭게 변하고 또 레더 시스템이 추가되기를 되게 손꼽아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 내용 관련돼서 어느 정도까지 개발이 진행됐는지 또 예전에 또 약간 공개됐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내용과또 어떻게 또 달라졌는지 좀 궁금하고요. 지금 단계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이런 그 정도까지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Well, I don't think we have any thing really to talk about like that, that's advanced. 네, 어, 현재로서는 어, 디아블로 PVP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고요. 하지만 이제 커뮤니티가 PVP에 굉장히 열성적이고 그 컨텐츠를 원한다는 걸 알고 있고 우리도 이제 게이머로서 컨텐츠를 굉장히 원하기 때문에 어, 우선적으로 작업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지금은 디아블로 3 PVP에 정말 맞는 게임 플레이 방식을 어, 연구하고 찾고 있는 중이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지금까지는 리퍼스업 영혼을 거두는 자에 추가된 콘텐츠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 그 콘텐츠들을 개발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으므로 지금으로선 약간 어, 우선순위에서 약간 내려와 있는 상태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논의하고 있는 부분이고 만약에 이 p p 콘텐츠를 공개할 수 있을 정도로 개발이 완 So much so that have a lot of time to put into any of that. But it's something that we discuss. We totally understand that people want it. Our team wants it. It's just something that that we really need to figure out. We're just, you know, it's gonna it's gonna take time and we just haven't had that so far. I think when it comes time to if it comes time to making any announcement, we're going to have a n n o u n c e 이번에 용기의 날개가 들어가서 상당히 이제 게이머 입장에서 기쁜데요. 이게 3월 25일 출시 발표 시점에서는 사실 없는 구성품이었는데 이번에 한국 방문을 오시면서 좀 뒤늦게 발표한 감이 있거든요. 이게 날개를 원하는 유저의 피드백을 받고 추가를 한 건지 아니면 원래 계획된 깜짝 발표인지 그게 좀 궁금한 n um, o I don't know. <laughs> I don't k n um, I t k o t k o t w o t k o o n I t s n o w I don't k n so. um, <laughs> 네. 어, 날개 맞죠? 네, 캐리버드 날개도 굉장히 멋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번에 영혼을 거두는 자에서도 뭔가 날개에 관련된 콘텐츠가 추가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미 예전에도 하고 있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분적으로 결정이 돼있었지 확실하게 결정이 되진 않았는데요 마지막에 어, 이런 결정이 확실하게 이루어져서 콘텐츠가 추가되게 되었다고 말씀해주셨습니다 모든 팀이 이렇게 해보자고 했죠 그리고 아주 빠르게 했죠 그리고 큰 이유는 임페리어스가 조금 질투했또 다른 이유는 임페리어스가 질투를 했기 때문에 라고 <laughs> <그냥 웃음> 재밌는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클로즈 베타를 하면서 이번에 이제 학장팩의 핵앤슬래시나 아니면 타격감이 이런 부분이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진짜 재밌게 플레이를 했는데요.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시점이 사실 고정돼 있고 줌이나 이런 부분을 할수 있는 게 사실 없다 보니까 물론 Z 키를 누르면은 클로즈업이 되지 줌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줌을 약간 단계적으로 좀 세분화는 할수 없는지, 아니면 PS4처럼 약간 시점을 약간 변화를 할 수는 없는지 이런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고려하지 않았는지 좀 궁금합니다. So in the in the p l s t a t i o n version. Um... 실제 카메 no but... 일단 어, 플레이스테이션 버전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컨트롤이 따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카메라가 좀더가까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주로 소파에 앉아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좀 멀리서도 볼수 있는 뷰가 필요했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또 다른 이제 그런 픽스 어, 뷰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게임에 들어있는 아트 콘텐츠들이 이제 카메라 구도에 맞게 마, 완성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어, 서부 원정지나 이번에 추가되는 혼돈의 요새 같은 경우에도 플레이하시다 보면 카메라 구도가 바뀌는 그런 장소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곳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에 있어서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The camera—it really can't move much because you're going to get—you're going to zoom through all that. So it's built in a specific way to to, to that camera. So we really can't change it much. But uh, so at the very beginning of Act Five, uh, when you're what we call the the Westmarch Overlook, you know we do adjust the camera so that you get a really cool view of Westmarch. So you really have a good understanding of just the evil that Malthael is bringing on the city. And uh, if you play it into Pandemonium. <laughs> The battering ram. That's another instance where, where we sort of changed changed the camera to really make it as dramatic as possible. And we also do it at the, right before you enter the um, the mouth failed Spoilers. Oh uh, sorry. <laughs> <laughs> I think you, <laughs> you, know, you can walk down there. You can walk 근접 캐릭터 야만 야만 용사의 뭐 산사태나 아니면 성전사의 폭격과 같은 그런 기술들이 약간 강 강역 기술이지만 은 어떻게 보면 마법 기술과 비슷해 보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다 이제 모든 기술들이 약간 유사해지는 게 아니냐 이게 약간 주력 기사, 기술이다 보니까 그런 피드백이 있는데 어떻게 개발자 입장에서 이런 피드백을 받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우리는 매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먼저 이제 직업의 기술을 어떤 식으로 추가하는지에 대해서 얘야기해주셨는데요 어 먼저 직업의 판타지를 충족하는데 노력하면서 이제 이런 기술들을 만든다고 얘기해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야만용사는 힘이랑 또 이제 산에서 오는 컨셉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이런 원시적인라는 이런 느낌을 판타지 담으로 노했기 때문에 이런 어 산사태라는 기술을 추가하게 된 거라고 얘기기하셨고요 어, 물론 이제 최대한 다르게 작업, 다르게 느껴지도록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어, 어 전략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다양한 기술들을 캐릭터별로 봤을 때이 기술이 다른 기술과 차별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 또한 눈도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최대한 많이 개성을 살려주기 위 노력했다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21대고 비율의 모니터가 나오는데 디아블로 3가 지원하지 않거든요. 그뭐 그게 지원할 수 있는 좀 방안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최근에 그 고해상도 해상도 모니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해상도는 어디까지 지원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Good question. Um, I don't have the exact answer. 네, 어 지금 정확한 답을 드릴 수 없겠지만 어, 우리 프로그래머 중에 한 분이 가지고 있는 모니터가 굉장히 크고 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만간 그거에 관련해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주셨습 <목소리도> 그 직원이 매주 자리 와서 이 얘기를 하곤 했었는데요. 이제 더 이상 안 찾아오는 걸로 봐서는 <laughs> 고쳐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든다고 추측은 되지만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laughs> 디아블로3들 영혼을 거두는 자의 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두 분이 한국에 방문하신 거 봐서는 개발이 다 끝났으니까 한국에 오셨지 않느냐, 한가에서 오셨지 않느냐 싶은데 뭔가 발매될 시점까지 더 개발할 야될건 무엇이 있나요? 아, the most important one. no. I, I mean, I can cover some of the stuff that's going on right now. 어 일단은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작은 변경사항들을 적용하고 많은 작은 변경사항들을 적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기를 해주고요. 또한 이제 베타 테스트를 통해서 받은 피드백들도 많이 적용하고 있는 중이라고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이제 레벨 디자인적인 면에 있어서는 이제 몬스터들이 등장하는 밀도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서 몬스터가 얼마 전몇 마리가 등장하는지 그런 세세한 부분을 조정하고 있다고 얘기해 셨고요 대부분의 시간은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쓰고 있다고 얘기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발 중에 가장 행복한 시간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 게임을 만드는 데 굉장히 고생을 했지만 이렇게 자기가 만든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 있는 수준 상황인데 그게 굉장히 즐겁다라고 해주, 해주셨고요. 어, 또한 이제 지금 본인처럼 이렇게 you know we spent a lot of time working on the game and we're very excited that in a couple of weeks not only is patch 2.0 going to go live but next month a Reapers is coming out and you know i think it's important that not only we make sure that the team's working and playing the game, but it's really important to come out and, and spend some time with you guys and, uh, and get to talk and you know we work we work very hard and we work hard because we love the game but we love the game because it brings us together with our players and at the end of the day that's why we put in all the all the, all the hard work because we love our players and getting to talk to you guys is a very so it's a very special uh, reward for us. 그 개발자들한테 이제 했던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네네. 이번 그 리퍼브 서울에서 고행 난이도 말티엘이 과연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면 잡힐지 그거에 어. 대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토, 그 고행 몇 난이도라고 생각해요? 까 제일 높은 난이도. 육이요. 예전에는 그 불지옥 디아블로가 6 개월 정도 걸릴 거라고 했다가 음. 금방 잡혀가지고 <laughs> 그런 일이 있었는데. <laughs> 네어 일단은 이제 과거 t make those, those, those kind of yeah. like s <laughs> <laughs> um, t a t e m 는 n t s I'm 셨고요 이제 플레이 to bet. Our p l 다 y e r s c o n t i n 이제 l l 이 와이트 챙이라는 개발자가 같이 일하고 있는데 이분이 말씀하시기 예전에 이분이 6개월 정도 걸릴 거라고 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에서 져서 이제 맥주를 굉장히 많이 산 경험이 있다고 이런, 이런 에피소드가 있다고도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6 months. i i g i n s o I think we underestimated how important it was. 예, 과거 오리지널 디아블로 때부터 이제 사람들에게 디아블로를 빨리 처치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지 몰랐다고 <laughs> 얘기 <얘기하셨을까요>? 해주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도무지 예상을 할수없다 할수 예상을 못하게 잘하고 나옵니다. 스타크래프트 2 2.1 패치가 되면서. 스타프트, 스타크래프트 1에 있는 OST를 이전에 이제 사우스, 사운드 트랙을 들을 수 있도록 이제 많이 바뀌었거든요. 디아블로 같은 경우도 사실 1이나 2나 굉장히 좋은 사운드 트랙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모음 모드가 적용되면서 예를 들어서 모음 모드를 다시 뭐 플레이할 때는 그런 이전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옵션을 뭐 제공하는 것도 괜찮지 않냐 뭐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네. Um, yes. I would, I think that is, uh, 네, e a 멋진 아이디어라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어, 얼마 전에 이제 뮤직 디렉터가 본인에게 와서 제안했었이라고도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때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나라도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기대해 달라고 얘기를 주셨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이제 엔드 콘텐츠에 대한 니즈가 많아가지고 패치가 거의 대부분 밸런스보다는 콘텐츠를 추가하는 방향으로 많이 갔거든요 뭐 괴물 강화라든지 지옥문 장치라든지 정복자 레벨이라든지 근데 디아블로 3확장팩 같은 경우는 엔드 콘텐츠가 모음 모드라든지 아니면 정복자 레벨이 거의 무제한 이렇게 돼 버리니까 엔드 콘텐츠가 많이 강화가 됐는데 앞으로 패치 방향이 그럼 엔드 콘텐츠가 아닌 다른 걸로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you know... 어.. 사무실에 가면은 디아블로 팀3 사무실에 가면은 콘텐츠 로드맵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개발하고 넣고 싶은 기능들이 굉장히 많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출시 후에 유저들의 반응을 보고 어떤 콘텐츠를 넣을지를 결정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이제는 디아블로3 영웅을 거둔 자 출시가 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한다고 얘기해주셨고요. 어, 커뮤니티와 파트너십 관계에 있다고 생각한다고 얘기해주셨고 같이 게임을 개발해 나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의 콘텐츠를 준비하겠다고 얘기를 해주셨습고우니다 so We're, we're, we're partners in, in this endeavor that is Diablo 3. Next. Good. <laughs> it's over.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